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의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어볼 문제는 지역사회 경찰활동. 지역사회 경찰활동이 지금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어렵게는 출제를 안 하고 있죠. 그래서 간략, 말장난 문제라든가 연결 문제나 이런 문제 중심으로 나오니까 확인하시면 되는데, 먼저 지역사회 경찰활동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 지역중심적 경찰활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과 지역사회가 협력하여 길거리 범죄, 물리적, 물리적 무질서 등을 확인하고 해결함으로써 주민들의 삶의 질 개선, 얘가 포인트, 이런 게 하는 게 바로 지역중심 경찰활동이 맞고요. 그 다음에 에크와 스펠맨은 문제지향적 경찰활동 관련해서 사 단계 문제 결과 사라 모델을 제시했죠. 사라 모델 네 단계가 뭐예요? 조, 석, 응, 가 아시죠? 그죠? 첫 번째가 조사, 그 다음에 분석, 그 다음에 대응, 그 다음에 평가, 이랬던 거죠. 그죠? 그래서 특히나 조사와 관련해서는요, 어떤 걸 먼저 조사합니까? 그 지역에서 늘상 일어나는 거, 일어나는 것들이 이런 걸 조사해야 돼. 특별하게 한번 일회성이 그치는 걸 조사하는 게 아니고 늘상 일어나는 걸 조사한다. 그리고요, 이 평가는 두 가지가 있죠. 자, 평가는 여기 보시면 평가 단계는 과정평가와 뭐가 있다? 효과평가가 있습니다. 이거를 바꿔서 우리 채용시험에 냈던 거 기억나십니까? 됐죠? 예, 과정평가와 효과평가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맞는 거, 이 순서 알아두시고 과정평가, 효과평가 알아두시고, 그리고 조사는 늘상 일어나는 문제를 조사한다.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맞는 답이죠. 그 다음에 이웃지향적 경찰활동은요, 이웃지향적 경찰활동은 문제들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 전략. 문제 나왔죠. 그럼 이거는요, 이웃지향적 경찰활동이다, 문제지향적 경찰활동이다. 얘는 문제지향적 경찰활동이에요. 이웃지향적이 아니고. 됐죠? 자, 그 다음에 경찰과 주민 사이에 의사소통 라인을 개설하는 이걸 통틀어서 뭐라고 합니까? 이게 이웃지향적이죠. 얘가 문제지향이 아니고. 아까하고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보주도적, 정보주도적 내지는 정보기반적 경찰활동인데, 우리가 이제 우리 경찰도 정보를 갖고 있고, 범죄 정보 수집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검찰도 있을 것이고 여러 기관들이 정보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통합이 안 되다 보니까 다 별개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통합해 가지고 범죄를 예방하자 이런 느낌인 거지. 그래서 범죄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범죄의 정보와 분석 기법을 통합한 법집행위주의 경찰 활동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범죄 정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정보 주도적 경찰 활동. 그래서 범죄 분석을 통해서 이제 정보에 입각한 범죄 다발 지역에 순찰들 실시하고 정보를 기초로 해가지고 이런 걸 우리가 정보 주도적 내지는 정보 기반적 경찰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전략지향적 경찰 활동은요, 조심할 게 전통적 경찰 활동 및 절차들을 배제합니까? 전통적 절차들을 이용합니까? 이용하죠. 배제가 아니고. 이용합니다. 이용해가지고 이제 범죄 요소나 무질서 원인을 제거하고 효과적으로 범죄 진압을 통제하려는 경찰 활동 다 맞는데 배제 때문에 X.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얘는 이웃지향적이 아니고 얘가 문제지향적이다. 그리고 얘가 이웃지향적이다. 그리고 여기서 전략지향적은 전통적 경찰활동 절차를 이용하는 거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연결 문제로 이렇게 말장난 문제만 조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를 이제 마무리하고요. 내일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한국경찰 역사 이런 부분 들어가 가지고 조금 이렇게 논의를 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더워졌죠. 더워져 가지고 여러분들 밤에 주무실 때 이제 에어컨이라든가 선풍기를 안 켜면은 자기가 어려운 또 시절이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 체력 소비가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먹는 것도 잘 드시고요. 그리고 운동도 좀 꼬박꼬박 잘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 좀 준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